목적에 따른 구분을 먼저 한번 보시죠. 뭐가 있는지. 자, 보시죠. 보시면 양성훈련, 향상훈련, 전직훈련 이렇게 되어 있죠. 양성훈련 뭔가요? 가장 그 어떤 근로자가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가장 기초적인 직무 지식을 가르치는 게 양성훈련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직무 지식을 가르친다는 목적을 가지고 수행을 합니다. 따라서 목적에 따른 구분이에요. 그렇죠? 자, 양성훈련은 예를 들자면, 자, 우리가 우리 사업장이 도자기를 만듭니다. 그렇죠? 최소한 도자기의 모양을 그릴 수 있어야지만 되겠죠. 이 사업장에서 제대로 된 어떤 능력을 발휘를 하려면 도자기의 모양을 잡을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직무 능력을 습득시키는 과정이 양성훈련입니다. 그 다음에 향상훈련입니다. 향상훈련이란, 자, 양성훈련을 통해서 가장 기초적인 직무 지식을 습득을 했다면 그 이후에 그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좀 더 향상된 직무 능력을 가르치기 위해서 실시하는 직업능력개발 훈련입니다. 예를 들어서 도자기를 이제 틀을 잡을 줄 안다면 여기다 색을 입힌다든지 이런 조금 더 고차원적인 형태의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리고 전직훈련입니다. 전직훈련은 그 사업장에서 도자기를 만들었다면 이제 뭐 그 도자기를 만드는 것과 유사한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시키거나 혹은 다른 직종으로 전직시키기 위해서 실시하는 훈련입니다. 그렇죠? 요 세 가지 구분, 뭐에 따른 구분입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는 목적에 따른 구분입니다. 기초적인 직무 능력의 습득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기초적인 직무 능력을 습득한 자에게 보다 향상된 직무 능력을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수행합니다. 그리고 다른 직종으로 전직을 시키거나, 그렇죠? 이런 경우에 전직을 시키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것이 전직 훈련입니다. 이 세 가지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2번 방법에 따른 구분이 또 나옵니다. 그렇죠? 방법에 따른 구분이 나오는데 집체 훈련, 현장 훈련, 원격 훈련, 혼합 훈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체 훈련입니다. 집체 훈련인데 뭐 OFJT라고 표현합니다. Off the job training, 즉 그렇죠? 내가 이 사업장을 벗어나서, 내가 도자기를 만드는 이 사업장을 벗어나서 어떤 교육에 특화된 시설에 들어가서, 그렇죠? 사업장을 벗어나서 교육에 특화된 시설에 들어가서 집중적으로 교육을 받는 것, 이게 사업장을 벗어나서 하는 집체 훈련입니다. 방법에 따른 구분이 왜 방법에 따른 구분인지 아시겠죠? 방법입니다. 교육 훈련을 하는 방법, 모여서 어떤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하기 적합한 시설에 모여서 직업 능력을 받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현장 훈련입니다.
OJT죠. On the job training입니다. On the job training. 즉, 자, 도자기를 만드는 그 생산 시설에서 실제로 도자기가 만들어지는 모습을 보고 그리고 내가 체험을 하면서 배워나가는 게 현장 훈련입니다. 그 현장에서 그 도자기를 만드는 것을 배우는, 그죠? 그리고 원격 훈련입니다. 원격 훈련. 뭐 아시겠죠? 그냥 내용만 보셔도, 이름만 보셔도 아실 거예요. 그렇죠? 원격 훈련은 원거리에, 즉 원거리에 떨어진 사람을 정보통신망 혹은 우편 등을 통한 방법으로 훈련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혼합훈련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여기 지금 배우신 집체, 현장, 원격 훈련에 두 가지 이상 섞어서 진행하는 걸 혼합훈련이라고 말합니다. 이외에 요걸 두 가지 섞는 거를 혼합훈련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문제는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됩니다. 만약에 시험에 나온다고 하면 다음 중 직업능력개발 훈련의 목적에 따른 구분으로 합리적이지 않은 것은, 타당하지 않은 것은 양성, 향상, 전직훈련이 나오고 뭐가 나오겠습니까? 집체훈련이 나오겠죠. 이렇게 지문 4번의 정답은 집체훈련입니다.